안녕하세요. 종이접는 어린이 종이키즈 준모예요. 오늘 우리가 접어볼 종이접기는 짜잔 단풍잎이에요. 먼저 색종이 한 장을 준비해 주세요. 네모 주머니를 접어주세요. 여기서부터 네모 주머니를 모르는 친구들은 저를 잘 봐주세요. 이렇게 약간 찔 거예요. 찌는 부위를 이렇게 집어주세요. 짚고 옆으로 이렇게 모아주세요. 모으고 꾹꾹 눌러주세요. 한 장을 넘기고 뒤집어서 이쪽 한 장도 넘겨주세요. 그리고 한 겹만 들어서 이쪽 가운데에 만나게 접어주세요. 반대편도 똑같이 접어주세요. 이 부분을 밑으로 내려 접어주세요. 그리고 펴주세요. 돌려서 이 부분을 위로 올려주세요. 이 부분을 잡고 그냥 내려 접어주세요. 접었으면 반대편도 똑같이 접어주세요.
벌어진 부분이 밑으로 가게 놔주세요. 여기 끝까지는 말고 약간 밑부분을 이렇게 접어주세요. 펴주세요. 그리고 여기 이렇게 보면 이렇게 선이 있어요. 이 선대로 이렇게 올려 접어주세요. 뒤집어주세요. 뒤집고 이 부분을 위로 올려주세요. 그리고 이 부분을 약간 위로 올려주세요. 그리고 여기에 자세히 보면 선이 있어요. 이 선만큼을 이렇게 접어주세요. 이렇게 위로 올리고 꾹꾹 눌러주세요. 반대편도 똑같이 해주세요. 접고 뒤집어주세요. 뒤집으면 단풍이 완성! 빨간 단풍잎이 완성되었어요. 점점 추워져서 낙엽이 없어지고 있어요. 낙엽이 다 없어지기 전에 빨리 주우러 가야겠어요. 안녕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꾹꾹.